바라, 어디서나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쾌유를 바라듯이 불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두루 아니 미치지 아니하는 곳이 없고 두루 건지지 못하시는 곳이 없습니다. 불경에 있듯이 문수보살의 지혜로 그리고 관세음보살의 자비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빠른 깨끗한 수술과 빠른 쾌유로 우리 앞에 우뚝 서실 것입니다. 그리고 저 적화대의 저 잔악한 무리들을 부처님의 지혜의 복음으로 반대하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굳건한 지주로서 다시 복귀하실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불자 여러분 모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모이면 그 마음은 채가 없지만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마음은 어느 곳이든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어린 날을 되돌릴 수 있듯이 우리의 마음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쾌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진실한 기도만이 박근혜 대통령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진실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나무 석가모니불.
예, 진심을 담아 기도해 봅니다. 기독교계 대표 기도는 잠시 후에 들어보기로 하고요. 다음 연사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당당한 여성, 당당한 국민, 당당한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인지연 수석 대변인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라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탄핵이 무효임을 잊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자유민주주의는 없습니다. 과거를 잊으셨습니까? 우리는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대한민국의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의결할 때 김무성 배신 역적이 새누리당의 의원 육십이 명 몰고서 그 불법 거짓 탄핵에 적극적으로 동조한 그 역적질을 결코 우리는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홍준표 그 패륜아가 새누리당의 이름을 자유한국당으로 바꿔서 그 자유한국당에서 그 당을 살리고 살린 박근혜 대통령의 조남을 파내버리는 출당을 시킨 그 패륜짓을 우리는 결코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황교안, 당신 오늘 삭발했다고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당신이 탄핵 결정에 대해 한 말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합법적인 것으로 수용한다. 당신이 자유민주주의 죽이는데 동조했잖아. 당신이 죽인 자유민주주의 당신이 살리겠다고 삭발하는 이 코미디 같지도 않은 웃기죠, 웃기지도 않은 짓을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아주 진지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에는 탄핵에 반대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은 그분들 중에서 당당하게 나는 탄핵에 반대했으며 나는 우리 공화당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대한민국 살리겠다고 선언하는 분만이 보수우파 통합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가짜는요, 대놓고 가짜여서 덜 더럽습니다. 그런데 사이비는 가짜이면서 보수인 적도 없으면서 우파인 적도 없으면서 보수인 척, 우파인 척, 애국 국민인 척 하기 때문에 사이비가 가장 무섭고 더러운 것입니다. 한 유튜브가 자유한국당에는 없고 우리 공화당에는 있는 것 세 가지 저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오늘 구백 일을 버티시고 병원으로 이동하신 박근혜 대통령이 계십니다. 우리 공화당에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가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에는 바로 여러분, 바로 우리 위대한 우리 공화당 진짜 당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우리 공화당은 모든 것 다 가졌습니다. 그런데 패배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공화당이 이 모든 것, 박근혜 대통령, 태극기, 그리고 위대한 우리 자신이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데 우리는 앞으로 승리, 승리, 승리뿐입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타신 자동차가 지나가는 그 모습을 보았음에도 제 가슴에는 벅찬 기대와 승리에 대한 확신과 우리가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자신감뿐입니다. 대통령님께서 구치소에 갇혀 계신 것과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에 계신 것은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병원에서 차분하게 치료받고 계실 박근혜 대통령님 강건하심, 박근혜 대통령님의 쾌유하심을 기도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전략적으로 강력하게 투쟁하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는 일입니다. 우리는 할 자격이 충분한 위대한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우리가 못해낼 일은 없고 우리는 할 수 있고 우리는 해내야만 하는 것이 이 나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의 지도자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공화당 두 공동대표 조원진 공동대표, 홍문종 공동대표님, 두 공동대표님 앞장 세우고 우리는 앞으로 승리, 전진, 승리, 전진, 전진만 해나갑시다. 끝으로 탄핵 무효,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탄핵 무효와 대통령님 존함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이상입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구호합시다. 권력에 눈이 멀어 국민을 배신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팔아넘긴 매국노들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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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도 희생도 투쟁도 없는 가짜 보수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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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우리 공화당과 함께 다 함께 투쟁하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켜내자! 다음 보실 분은 좌파들이 무서워하는 좌파들 전문 우리 코리아 대표 조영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차 갖고 왔죠. 네. 저쪽 참석하고 또 여기 와서 저녁 때 예, 예.
여러분, 우리는 오늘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에게 절반의 승리를 선물하는 걸 우리 오늘 즐겼지요?
저 앞으로 가.
나머지 절반의 승리도 one inch away, one step away, 한 발자국 그리고 간발의 차이로 멀지 않아 우리가 청와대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에 어제 보니까 나경원이하고 황교안이하고 저 계단에서 기자회견 집회를 하더라고요. 어제 보니 우리 공화당 애국자들이 여기에서 고함을 치니까 황교안이 연설하라고 하다 중간에 그만두고 어제 집회 무너지는 거 맞죠? 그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허물어야 될 가짜 우익, 가짜 보수 세력, 자유한국당, 우리가 먼저 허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구백 일 동안 왜 고생했습니까? 자유한국당 때문에 고생한 겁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원래 북괴 노동당 이중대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가 있나요? 기대가 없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원래 김정은의 앞잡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있나요? 기대 없습니다, 여러분. 조국이란 가족 사기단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있나요? 기대 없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사기 탄핵의 주범인데 여러분 기대했습니까? 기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자칭 우파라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에 기대를 걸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자들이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까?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무참히 짓밟는 내부의 적이 됐습니까, 여러분? 내부의 적입니다. 황교안은 우리의 내부의 적입니다, 여러분. 나경원은 우리의 내부의 적입니다, 여러분. 이자들이 무슨 여기 와서 문재인 물러나라, 황교안이 오늘, 오늘 머리 깎고 여러분, 이자들이.